자, 이십육 번.
주제가 왜 이렇게 길지?
아, 주제가 아니고 그냥 요약한 거야, 요약.
선생님.
그냥 이렇게 읽어보고 너네 읽으면 쉽게 말았거든? 초신성이라는 용어를 만든 천체 물리학자. 천재가 아니고 천체야, 천체. 천체 물리학자인 이 프리츠는, 자, 불가리아, 아, 바나에 태어나서 스위스에서 자랐고, 수학과 물리학 공부했고, 그 이후에 미국으로 이주해서, 자, 이곳에서, 아, 연구하고 우주에 대한 중요한 이론들 발전시키고 제트 추진 분야에서 많은 특허를 보유했다라는 이야기야.
야.
이렇게 하면 이제 지문 해석 다 한 거야. 알겠지? 자, 이분께서는 유명한, 자, 천체학자신데, 자, 코인이란 말은 동사로 어떤 용어를 만들다라는 의미가 있어. 코인이. 동전 이런 거 아니고 어떤 용어를 만들다. 자, 그래서 이분께서는 초신성이라는 어떤 용어를 처음 만드신 거야. 자, 이곳에서 태어났고, 자, 아버지 어머니까지 등장하셨지. 자, 육 세 때, 자, 조부모에게 보내졌대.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께서 뭐라 그를 돌봤지. 자, 대부분이, 어, 어린 시절에 스위스에서. 자, 일단은 이제 이 지문은 별거 없고, 지금 이거 그냥 문장 넣기 정도. 자, there이 받는 게 앞에 있는 Switzerland 맞지? 그곳에서 그는, 자, 고등교육을 받았어. 수학이나 물리학에 대한.
예.
천구백이십오 년에 자, 그는 미국으로 이주했지. 자, 그런 다음에 물리학 연구를 계속했대. 이 기관에서. 자, 그는 많은 이론들을 만들었어요. 어떤 이론이냐면, 자, 심오한 영향력을 미친, 자, profound가 심오한 이 말이야. 그래서 많은 영향력을 준 그런 어떤 이론을 만들었다는 얘기지.
음.
자, 어디에 영향을 줬냐면, 뭔가를 이해하는데, 자, 뭐를?
우주인.
아, 이십일 세기 초에, 자, 우주에 관한 이해에 많은 영향을 준 이론들을 만들었다는 얘기야. 자, 여기 수동 잘 보시고. 그래서 이곳에 그 천문학의 어떤 교수로, 자, 임명된 뒤에, 자, 그는 몇몇 제트 엔진을 만들었지. 자, 그리고 오십 개 이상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데 많은 부분이 제트 추진 분야에 관한 것이었대. 별 내용은 없어.
멋진 사람이.
어, 얘 그냥 문장 넣기 정도. 문장 넣기. 안내문도 자, 쉽지만 잠깐만 읽어보자. 너네 이거 읽어보고 가야 된다니까. 그냥 이거 안내문을 그냥 한글 보고 너네 그냥 당연히 이거 막 외워가시면 안 돼. 왜냐면 안내문은 너무 변형하기가 쉽잖아. 그제? 자, 일단 gourmet 그러면 이제 그 미식가라듯이 미식가? 미식가들이 어떤 빵 굽는 대회야. 그래서 요리책을 꺼내가지고 어, 당신의 훌륭한 베이킹 레시피를 먼지를 털어내라는 거지. 이걸 이제 아, 보여달라 이 말이겠지? 뭐 시간과 장소 나왔고, 자, 등록을 온라인으로 하고,
누구나 참가할 수
자, 누구나 참가할 수 있습니다. 뭐 분야별 각각의 사람이 단지 아, 하나의 어떤 카테고리에 하나의 분야에 뭐다 참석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이제 요런 거 조심해야지. 그러면 상이 주어지는데 어, 일 등부터 삼 등까지 주어진다는 거지. 근데 각각의 카테고리에.
아무 명 주는
알겠어? 그래서 요런 내용들 가지고 이제 조금 보기를 만들 때 조금 디테일하게 만들 수 있단 말이야. 어? 심지어는 뭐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나흘 써가지고 이거 이해 못해서 틀린 애들도 있어. 어? 진짜로. 내신 때만 마음이 급하잖아. 그지? 그래서 이런 것도 얼마든지 변형돼. 알겠지? 변형되니까 일단 내용은 다 알고 가셔야 돼. 자, 그래 기념품도 주네. 모든 참가자에게. 그치?
참여하면 이런
자, 넘어갑니다.
어, 참여해.
자, 그 다음에 윈터 스포츠 프로그램인데, 자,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자, 즐깁시다.
예.
어, 시간 장소 됐고, 어, 디테일한 뭐 내용들, 뭐 참가자들은 일단은 팔 세 이상이 된대. 가격, 뭐 이런 거 있잖아. for free.
무료로 클럽 갖고 이거
그래서 이런 것들도 만약에 이제 만약에 뭐 공짜가 아니고 추가로 뭐 요금을 내야 된다? 뭐 이렇게 이제 만약에 하면은 추가로 비용 내면은 빌려줍니다. 뭐 이런 거라든지. 그럼 이렇게 변형될 수 있다는 얘기야. 예를 들면. 그래 여기 보면 지금 자기 장갑은 가져와야 된다 했잖아. 근데 이 장갑을 또 이제 여기다가 넣어가지고 장갑도 공짜로 줍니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거잖아. 알겠지? 그래서 전체적인 내용은 보고 문제 풀 때는 당연히 뭐다 다 읽고 풀어야지.
이거 이거 그래.
됐지? 내용을 보고 푸셔야 돼. 자, 이십구 번 별표 쳐야 돼. 이십구 번 별표.
어느 어느 누구
자, 채집 생활에서 정착 생활과 농업으로의 전환은? 자, 당연히 이렇게 전환이 됐잖아. 어떤 결과를 가져왔냐면 인구 밀도의 증가, 그리고 문명의 형성에 중요한 전환점이 됐다. 인구가 증가해야지 당연히 뭐다 문명이 생기겠지. 이 두 가지 결과를 가져왔다는 얘기야.
그럼 이 지문은 전체적으로 지금 그 어떻게 도식화가 되냐면 처음에 이제 그 채집 생활, 채집 생활이 짱이다 뭐 이런 말이 나오는 거야, 이제 나오는데 심지어는 뒤에 이제 상술로 어떻게 나오냐면 뭐 채집 생활
좋다.
좋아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두 번째 근거로서 자, 농업은 단점 많아 이렇게 심지어 이렇게 나와.
너무 힘들다.
어?
전염병 생기고 막 그렇다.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반론으로 에이, 이게 진짜면 어떻게 농경 생활이 시작될 수 있었겠니? 이렇게 해서 농업이 짱이지.
농경생활
이렇게 흘러가는 글이야. 알겠어?
너무 이상
자, 써. 자, 봅시다. 자, 채집 생활은 자, 이것이 어떻게 묘사될 수 있냐면 인간에게 뭐다? 내추럴, 자연스러운 것으로 묘사될 수 있는데 근데 이것이 뭐뭐인 것처럼 보인다는 거지. 자, 우리가 이제 많이 봤던 게 그 문두에 나오는 어떤 추측이라는 게
아닐 가능성을 내포한다.
아닐 가능성 내포. 지금 나 지금 어, 누가 강의하는 거 지금 따라하고 있는 거니?
아니요. 뺏기신 거지.
자, 뭐뭐인 것처럼 보이는데 뭐냐면 어, had much. 그래서 그것을 권장하기에 많은 것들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는 얘기야. 그래서 한마디로 뭐냐면 장점이 많은 것처럼 보인다는 거야, 채집이. 그러면 그렇게 보인다는 얘기는 아닐 수도 있다는 걸 내포하는 거야. 알겠지? 자, 두 번째. 그러면 인간의 어떤 그 유물을 examination, 자, 조사를 해봤다고 지금. 근데 이 유물은 어디에서 나왔냐면 그 초기에 어떤 그 채집 사회로부터 나온 유물을 조사를 해봤다고. 조사를 하니까 that 이하를 보여주고 있거든. 뭘 보여주냐? 우리의 조상들이 풍부한 음식을 즐겼다는 거지. 자, 채집장이야 지금 계속. 알겠어? 자, 그리고 이 음식들은 그렇게 많은 노력을 들이지 않고서도 뭐다? obtainable, 얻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음식들이죠. 심지어는, 자, few라는 말은 없다는 말과 동일하다 했지? 심지어는 뭐다? 질병 있어 없어?
거의 없다.
없지? 채집장이야. 됐어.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런 의문이 들 수 있겠지? 야, 만약에 이게 진실이라면,
그럼 채집만 하고 살지.
그치? 채집만 하면 살겠지?
그러니까 왜, 왜 농업을 해?
어? 너무 안 하고, 그지?
인형
만약에 이게 진실이라면, 야, 쟤 입 좀 막아봐. 자, 야, 나도 어제 졸라 연습 많이 했단 말이야, 수업해주려고, 임마. 자, 만약에 이게 사실이라면,
헐. 헐, 이게
자, it is not clear. 이게 이제 명확하지 않잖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지. 뭐가 명확하지 않냐면, 왜 많은 사람들이 채집이 짱이면 굳이 정착해서, 어? 어떤 마을에 정착해서 농업이라는 거를 만드냐? 이게 명확하지 않다는 거지. 그러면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는 뭐다? 뭔가 이유가 있다는 거겠지. 어? 채집도 물론 좋은 장점이 많겠지만 농업이 뭐다? 가져온 어떤 장점이 훨씬 더 많을 수 있다라는 거야, 지금. 알겠어? 자, 그리고 어, 마을에 정착해서 농업이라는 거 만들고 농작물 기르고 동물들을 뭐다? 가축화시키지. 근데 왜 굳이 이렇게 했는지가 불분명할 수도 있다는 거야. 채집이 그렇게 장점이 많으면. 자, 심지어는, 심지어는, 자, 농지를 경작하는 게, 그제? 굉장히 힘들어. 그렇겠지? 자, 그리고, 어, it was in farming village. 자, 이거 지금, 그, it that 강조라고 볼 수 있겠지? 자, 바로 뭐냐면, 그 농경 마을이었습니다. 뭐 한 게? 전염병이 처음에 이제 뿌리를 내린 게 바로 농경 마을이었다는 얘기지. 그러면 여기까지 보더라도, 그제? 채집이 훨씬 더 뛰어난 거잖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뭐다? 농경 사회에 왔으니까. 알겠어? 자, 그래서 whatever its immediate effect. 자, 인간의 삶에 자, 그게 어떤 즉각적인 영향을 미쳤던지 간에 여기서 이제 뒤집는 거야. 그래서 정착과 농경의 발달은 뭘 가져왔냐면 의심의 여지 없이 인구 증가를 가져왔대. 이게 일 번. 일 번. 그래서 인구에 있어서의 어떤 밀도의 증가를 가져왔잖아. 이거는 채집의 장점과 뭐다? 뭔가 비할 바가 아니라는 거야, 지금. 알겠어? 자, 그리고 이 시기. 자, 여기서 this period는 여기 정착하고 농경했다는 이 시기를 받는 거야, 내용상으로. 그래서 내용상으로 이렇게 받아주는 것들 조심해야 돼. 그래야지 너네가 문장 넣기나 아니면 순서 같은 거 맞출 수가 있다고, 알겠지? 이렇게 연결. 자, 그리고 어떤 시기냐면 신석기 시대라고 알려져 있는 이 시기는 주된 터닝 포인트였대. 인류의 발달에 있어서. 자, 그게 뭔 말이냐? 어떤 길을 열어줬지. 최초의 어떤 마을이라든지 아니면 도시가 성장할 수 있는 길을 열어줬다는 거죠. 자, 그리고 결국에 뭘 이끌게 됐냐면 정착된 문명을 이끌어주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그럼 이 두 가지가 뭐다? 농경이 가져온 뭔가 큰 어떤 변화겠지, 그제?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이제 채집과 비교했을 때 농경이 가져온 변화가 더 크다. 이런 글인 거야. 그치? 그래서
형님,
자, 얘도 별별자대 오늘 마지막 질문.
와, 이거 뭐야, 이거
자, 인간과 동물이 미래의 소비를 위해서 물건이나 돈을 저축하는 행동에 대해서 일단은 저축 키워드.
이거
이 질문도 어려워. 전체적으로는 쉬워 보이지만 중간중간에 조금 비유적인 게 있단 말이야. 저축을 한다는 거는 내가 뭔가를 참는 거잖아. 그래서 보상을 미루는 거 같은 맥락이지. 자, 그래서 보상을 미루는 것을 선호하는 경향을 보이며 때때로 저축을 조기에 사용하는 것은 의지의 약함의 예시일 수가 있다는 얘기야. 내가 돈 모아서 뭐 크리스마스에 뭘 해야지 라고 해서 저축을 막 하다가 야, 술 마시러 갈래? 그래서 술 마시러 버리는 거야. 예를 들면. 근데 그런 것들은 뭐다? 여기서는 이 글에서는 의지 약함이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자, 볼게. 처음에 도입은 쉬워. 봐봐. 많은 인간과 그 다음에 인간이 아닌 그런 어떤 동물들이 어떤 물건이나 돈을 절약한대. 왜냐면 미래의 어떤 소비를 위해서. 됐지? 자, 중심 소재의 등장이야. 중심 소재 등장. 자, 이러한 행동은, 자, 절약하는 행동을 받겠지? 이런 행동을 뭘 보여주냐면 뭔가 어, 미뤄진 어떤 보상을 선호하는 것을 보여준다는 거지. 자, 뭐에 대해서? 즉각적인 보상보다는. 그러면 사람이나 동물들이 뭐냐면 즉각적인 보상보다는 조금 지연된 보상을 더 선호한다는 얘기야. 그래서 저축을 한다는 얘기지. 자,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그 주체는, 당사자는 뭔가 즉각적인 즐거움을 포기하겠지.
미래
자, 미래를 위한 어떤 즐거움에 대한 어떤 교환 가치로서 즉각적인 즐거움을 포기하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큰 내용은 없어, 지금. 그지? 그래서 자, discounted value of the future. 자, 미래에 자, 뭔가 하락된 가치는 더 커야 된대. 뭐랑 비교했을 때? 자, 현재의 어떤 그 가치보다 더 커야 된다는 거지. 됐어?
내용이 좀 어렵.
자, 이 말을 이해하는 게 좀 중요하거든. 이 말을. 다시 와봐. 말이 조금 어렵잖아? 자, 미래에 하락된 가치. 그 다음 현재에 하락되지 않은 가치. 그래서 미래에 하락된 가치가 뭐다? 더 커야 된대. 이상하잖아? 하락된 가치면은 떨어졌는 건데.
어떡하지?
근데 그게 더 커야 된다고 나왔으니까 뭔가 말이 좀 안 맞는 것처럼 보이지? 이해했어?
그럼 이건 이런 거야. 예를 들면 어, 내가 뭐 돈을 모으는데 그 천 원이 있어. 천 원이 있는데 이 돈을 내가 만약에 즉각적으로 쓴다고. 그러면 예를 들면 백이라는 어떤 가치를 얻는다고 치자. 알겠어? 내가 지금 가진 돈을 써버리면 그러면 내가 백이라는 가치를 얻을 수 있는 거잖아. 맞지? 근데 만약에 내가 이 돈을 안 써. 혹은 그냥 일부만 써. 이해돼? 그렇게 되면 지금 내가 받을 수 있는 백이라는 가치를 못 받지.
줄어들겠죠.
그치? 그럼 예를 들면 내가 가진 돈의 반을 쓴다면은 오십 정도 가지는 거잖아.
오십만
아니면 아예 안 쓰면은 가치가 영이 되는 거지. 이런 관점에서 뭐다? 하락된 가치가 되는 거야. 이해했어? 그런데 내가 이 돈을 모아가지고 크리스마스 때 어? 여자친구 선물 사줘야지 해서 사줬단 말이야. 그러면 그때 기쁨은 어때? 훨씬 더 크겠지?
그렇죠.
그때는 천이라는 가치가 생기는 거야. 이해돼? 그래서 지금 당장에 뭔가 하락된 가치가 미래 관점에서는 뭐다? 하락되지 않은 어떤 가치랑 현재 가치랑 비교했을 때 훨씬 더 커야 된다는 거지. 그래야지 저축을 할 거 아니야? 이게 작으면 저축 안 하겠지?
그렇죠.
그 말을 하는 거야, 지금.
선물이 지금
알겠니? 그래서 이 문장이 조금 어렵게 쓰여져 있어, 이 문장이. 그래서 미래 보상의 하락된 가치는 하락되지 않은 현재의 가치보다 더 커야 된다. 그래야지 저축을 한다는 얘기야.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나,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그 주체가 does not wait for, 기다리지 않겠지. 그래서 계획한 어떤 일을 기다리지 않는다는 얘기야. 내가 크리스마스에 써야지라고 했는데 중간에 뭐라 그 돈을 다 써버릴 수도 있다는 얘기야. 알겠어? 그래서 이제 그 내가 계획했던 날을 기다리지 않고 그 돈을 뭐다 사용하기도 하겠지. 자, 미리 조기에 뭐다 사용할 수도 있다는 얘기지. 그러면 이렇게 하는 건 뭐냐면 이 글의 관점에서는 뭐다? 조금 부정적인 관점으로 보는 거지. 알겠어? 자, 이 내용을 다시 이제 또 다른 예시로 설명하고 있지. 예를 들면, 자, 연초에 자, 어떤 직원이 그제? 자, 돈을 모았어. 뭐 하려고? 크리스마스 선물 사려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돈을 여름 휴가 때 다 써버렸대, 지금. 이해했지?
이 지금
그러면 이런 어떤 사례는, 예? 이런 사례는 어떤 예가 될 수 있는데, 의지가 약하다라는 어떤 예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아, 그때까지도 못 참고 써버렸네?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그래서 지금 부정적인 관점 설명됐지?
그래서 지금 여기에 such cases에서 복수가 나왔지만 여기 한 가지 사례에 대한 비슷한 사례들을 다 받고 있는 거야, 지금 내용상으로. 이제? 자, 즉 다시 말해서, 즉 다시 말해서. 뭐, 즉 다시 말해서는 앞문장과 동일한 내용이 나와야 되잖아. 앞문장과 동일한 내용. 그래서 이 내용과 뭐다? 동일한 말이 나와야 돼. 즉 다시 말해서니까. 즉 다시 말해서 자, 이 행위자는 판단을 내리거나 아니면 결심을 하는데 어, 자기의 어떤 그 저축한 돈을 써야지라고 결심하는 거야. 아, 크리스마스 때 가서 선물 사야지. 이렇게 결심하는 거야. 그래서 어떤 방식으로 쓰겠다는 건데 보다 큰 어떤 benefit을 위해서. 그래서 이제 이 더 큰 benefit을 위한다는 거는 앞에서 이 부분과 맥락이 동일하게 들어온 거지.
미래
내가 조금 참았다가 이걸 쓰게 되면은 미래의 가치가 더 커지는 거야. 이해돼? 자, 여튼간에 이제 더 큰 benefit을 위해서 어떤 식으로 모아야지라고 결심을 했단 말이야, 지금. 어? 그런데 얘가 어 행동을 다르게 하네. 휴가 때 돈을 다 써버리는 거야. 이해돼? 근데 언제 휴, 예, 이제 행동을 다르게 하냐면 즉각적인 즐거움을 위한 어떤 유혹이 나타나면 남들이 다 막 휴가 가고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 나도 갈까?
아, 이거
갈까? 갈까? 어, 이런 거야, 지금. 알겠어? 그래서 가버리는 거지.
의지가 약하고.
의지박약. 됐지?